아, 잠깐만. 에? 아, 됐다. 아, 돈이 이백칠십구 원 있네. 루비니 비단이니. 베이스 문 잠그고. 유 장갑 잠갔으니까 이제 요거를 어, 이제 내 brainrot인가? 그래도 brainrot easy. 후후후. 뭐지? 갑자기 왜 이게 움직이는 거 같지? 좀비 이건 뭐야? 에? 혹시 여기 발견된 건가? 아니, 아니 아무것도 없겠지. 음. 잠깐만, 저기 어떤 사람들이 있는데? 잠깐만, 반대편은 안 보이고. 이쪽에 사람한테 가기에는 너무 먼 것 같은데? 이쪽 사람 있나? 아, 안 보이는데 지금은? 이렇게 보면은 어? 저기 앞에 무슨 장애물 같은 게 있는데? 에? 이, 왜, 왜 데미지 있는 것 같지? 원래 이렇게 돼 있겠지? 어? 아니, 앞쪽이 너무 위험한데? 아니, brainrot 훔치기 이런 게임이 아니라 잠깐만, 육칠, 육칠은? 여기 없는데 어떻게 거기가 사는 거지? 뭐야, 점점 파괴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요, 요게? 에이, 아니겠지.
빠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이게 왜 틈이 생겨? 안돼, 내 기지가 파괴되고 있잖아. 그래도 내 기지는 안전할 거야. 아마도? 아, 뭐야? 어, 땅울림이 시작되는데? 아, 자꾸 이거 뭔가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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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안, 안 돼, 안 돼, 내 기, 안 돼, 내 기지. 안 돼, 내 기지. 내 기지, 올라타, 올라타, 올라타. 안 돼, 내 기지, 내 기지 올라타야 돼. 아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 내 기지가 파괴되고. 응. 안 돼.